구독과 좋아요 나이트. 어제는 이승이랑 했으니까 오늘은 이승이 말고 서재님이랑 혜성형이랑 듀오고. 십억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바로 그러면은 구태가 큰일 났어. 보고 있으면서 무시하지 마. 대답해. 대답해줘. 진짜 나쁜 사람이다 김구택. 메테오씨, 저 지금 컨텐츠 하나 하고 있는데 얘기만 살짝 할 수 있나요?
돼요?
자, 여러분들 메테오씨 오셨습니다. 아이고 이게 얼마만이에요. 아 지금 컨텐츠를 하나 진행 중인데 저랑 듀오 하실래요?
컨텐츠가 듀오 컨텐츠인가요?
아 예.
계정을 바꿔도 될까요?
저 못 믿으시는 건가요?
전 시즌 삼십 등 계정이 있어가지고 그 지금 오백,
그거 몇 등인데요? 아 근데 오백 등은. 아 근데 메테오씨 뭐 지금 박제해놓고 게임을 안 돌리신다거나 그런 하남자 같은 플레이 하고 계신 거 아니죠?
오백 박제하려고 하는 건데.
저였어도 그랬을 것 같긴 해요. 그러면 우리 부캐로 한번 가보지 않고 이걸로 그럼 바로 한번 돌려볼까요 그러면?
오케이.
어? 가시죠 한번. 남자답게. 지면 이 페이지인데 간, 감당 가능하냐고? 무조건 캐리해줄 수 있어 나는. 아 지잖아요? 그럼 내가 치킨 보내줄게. 아 치킨에다가 치즈볼에다가 콜라 큰 거에다가 사이드 메뉴 하나까지 더 추가해줄게. 지면은. 굳이 제가 사 먹으면 된다고요? 아 <laughs> 그렇구나. 하면 이제 메테오씨 요즘에 폼도 야무진데 제 유튜브에 이제 메테오 딱 올라왔는데 갑자기 십만 조회수 해가지고 갑자기 메테오씨 막 와 메테오 뭐야 메테오 존나 잘한다 메테오 미친 거 아니야? 메테오 메테오. 아 어떻게 이 아이디로 가요? 어? 아 메테오 가, 본캐 들고 온다. 딜 하나 더 가능하냐고? 어떤 거? 이 페이지로 떨어지면 일 페이지 때까지 노방종을 하자. 아 난 해! 치킨도 주고 내가 갈 때까지 노방종한다.
근데 이게 듀오 구조상 질 수가 없다.
말하고 보자. 대회 모드로 가볼게.
게임을 찾았습니다.
아 햄버거 오기 전에 아 배고파. 햄버거 하나만 시키고 들어가 볼까?
おはようございます。
いただきます.
こんばんは。
아 気持ちですね. 배성형이다.
그래서
탑사이 탑사이 탑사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원 에이치피 바이퍼!
무결점 플레이.
<laughs> 까비 까비.
좀 닦아줘, 좀 닦아줘.
옐로우 옐로우.
어 뭐야 사이트.
천천히, 천천히. 나 나이프 까줄게, 나이프 까줄게.
어 콜 봐. 콜 개야무지다. 아 어우
탑사이 탑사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 아래.
One mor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삼십, 삼십 때렸어, 때렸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이고 까비. Here we go A.
사이트 안에서 막아도 돼. 아, 헤븐 오른쪽 중.
아 heaven. 아 근데 여러분들 전 슬로우 스타터. 메테오씨 나 의심하는 거 아니지?
아이씨, 뭔 소리야.
아 나 원래 슬로우 스타터잖아. 나 지금 아무렇지도 않아.
목소리에 좀 미세한 떨림이 있는데?
는 드립이고.
아니야 아니야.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어 나는.
로비? 아, 오케이, 오케이.
Yeah, we can go. I think all A, no flank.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언더 언더.
Nice.
나이스.
이거거든.
굿! 팀.
버니야 너 오늘 노방종 할 필요 없어. 버니야 파이팅하자. 다운.
나이스. 해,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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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갈게, B 갈게.
Backside backside. 나도 B 갈게. 나도 B 갈게.
안설이야 안설.
I got two molly. I got two molly.
다운. 붙을게 걸로.
없어.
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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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옐로.
Yellow yellow yellow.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른쪽.
나이스. 좀 밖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바로 바로.
하나 더 하나 더 바로 앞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o, no defuse, no defuse. No half, no half. 어, sorry.
Nice.
살짝 뽀록성 실력 아닌가.
여기 왜 이렇게 억까충들이 많냐?
아니야 괜찮아 여러분들. 무시하고 봐줘.
투 투 투 투. 네, 엄마 엄마 제
Can we go A? Go A.
일단 어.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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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어, 커피, 커피.
Good.
Kitchen 사운드였는데?
One behind.
다운.
나이스.
Good.
히?
뭐냐, 생 지면 바이퍼는 뭔 말하는지 모른다.
아이.
바이퍼, it's okay, we carry.
Okay, back you, Korean.
바이퍼, can you 그 smoke 여기다가 해놓고 그 you back and then 그 when they come you smoke up. I'm gonna do three kills maybe.
Fucking English. So good.
What the fuck?
이
Maybe B. 어이.
오 씨.
뭐?
B.
Inside?
Go B, go B.
스파이크가 설치됐.
나 방패.
Yellow? 나 먼저 나갈게.
나 이거 힐 안 되죠. 그래서 그냥 소리만 내줄게.
Good. 사이트야 사이트.
나이스, 굿.
Nice. 이야, 티키타카 지린다. 버니 야무진 거 봐라. 여기서도 꿀리지 않아. 잠깐만 이거 세이브 활동 잠깐만. 아씨 안되겠다. 못 먹겠다 지금. 이따가 먹자.
그.
지금 먹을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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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map 보는데 아다리 봐. 와, 아, one need.
아, 미게 푸시.
햄버거 존나 커. 미쳤어. 이거 봐봐. 햄버거 존나 커. 이걸 어떻게 먹어?
When I.
Nice. 오, 씨.
Good.
Easy 까까.
수비팀 승리.
음.
까까.
아이고 리생님 쌈고일님 아이고 십오만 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메테오씨 내가 말했지 나 믿으라고.
너무 좋다.
바로 가보자.
게임을 찾았습니다.
A settings.
떨어졌습니다.
Easy, easy, easy. 아!
아케 아케 아케. 원아 케이드. 박스 뒤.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제스틴이 왜 이렇게 잘 쏴?
오메 티비 오메 티비 라이트 사이드 메이비.
고비 고비 고비.
원 시티.
아, 이걸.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너무 아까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Push two side, two side, two sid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two. 와, 쟤네 뭐야? B 넷이었어?
고. 투 투 투 투 투 투 투.
아, 에바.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버그 걸렸나 보다. 됐다.
버그?
털 안 되는 버그 있어.
Uh, I got a block. I can.
I know, I know.
와.
What the fuck, fuck?
와, 억까네.
One main.
플래시 할까? 플래시, 플래시, 플래시.
Four, four, four.
Four.
아, 쓰리, 쓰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지지.
아, 아깝다. 아, 근데 이거 너무 아깝다. 아, 수준이 너무 높네. 애들 너무 잘한다, 야. 잠깐만, 근데 메테오씨 이거 아, 어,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안 떨어졌는데? 아, 근데 진짜 냉정하게 보면 안 하는 게 맞아. 지금 이제 내가 체력이 다 됐어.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이 사 일 가기 전에 한 판 더?
다음에 합시다. 오케이, 사 일 가기 전에 한 판 더 하긴 했어.
사 일 가기 전에 한 판 더.